저희가 이제 마지막 공연 무대 인사를 하도록 할 시간입니다. <laughs> 미아 파밀리아답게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할 건데요. 이긴 사람이 먼저 할까요? 진 사람이 먼저 할까요? 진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네.
진 사람?
진 사람.
진 사람.
이긴 사람 소리 질러! 진 사람 소리 질러! 이긴 사람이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이긴 사람부터.
이긴 사람?
오케이.
그럼 비긴 사람? 아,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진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시간이 없어요!
이긴 사람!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지. 앵콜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아이. 아, 이거.
가위바위보.
보. 보.
그럼 내가 두 번째.
오. 또 지네 이거.
아, 처음이다. 여러분, 제가 가위바위보 진짜 너무 잘하거든요. 아까 아시다시피 오늘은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시작 인사를 하고 싶어서 노력을 해서 이제 패턴을 분석해서 져서 이제 여러분 인사를 한 거고, 이번에도 1등으로 하고 싶어서.
아니, 아까 제가 이걸로 파악해가지고 이긴 거잖아요, 제가.
아, 그거 내가 너 속인 거야.
오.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사정이. 아, 아무튼 오늘 매진이래요, 여러분. 소리 질러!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저희를 보러 이렇게 객석에 항상 가득 객석을 채워주시고 항상 객석에 존재해주시고 객석에서 빛나주셔서 정말 행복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시작은 되게 어려운 극이었는데 무대에 올라가서 첫날 오늘 막공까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호흡하면서 또 동료 배우들이랑 계속 페어가 바뀌어가면서 호흡하면서 계속 더 나은 방향들, 새로운 어떤 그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동료들한테도 저희 스태프들한테도 의지하면서 이 작품을 지금까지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해냈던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고 뭐 라이브 공연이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뭐 어떤 때는 뭐 조금 뭐 어쩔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사랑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이 모습에 저는 가슴이 뜨겁습니다. 뜨거워졌고 그래서 그거를 항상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기 위해서 죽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